안녕하세요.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많은 분들이 혼동해 하세요. 이 두 단어에 하나는 리스크고요. 또 하나는 volatility입니다. 그러니까 한국말로 번역하면 위험이 뭐고, 그 다음에 volatility는 변동성이죠. 그래서 그 위험과 변동성, 그 리스크와 volatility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해요. 그 리스크는 간단히 정의하면요. 위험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 주식에 투자했을 때 위험이죠. 그럼 그 위험은 뭘까요? 어떤 주식을 샀을 때 오랫동안 기다렸는데도 불구하고 그 회사가 가치가 내가 산 가격에 비해서 떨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그 value가 전혀 회복되지 않는 거죠. 내가 산 가치에 비해서. 그런 게 리스크입니다. 그럼 그 리스크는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? 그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? 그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죠. 하나는 리서치입니다. 그래서 그 회사를 살 때 그 회사가 가치가 어떤 건지, 앞으로 그 회사의 가치가 좋아질 건지, 그런 연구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삼성전자가 앞으로 지금 샀을 때 앞으로 계속 좋을 것인지, 아니면 앞으로 회사의 가치가 점점 떨어질 건지. 그러니까 그 리서치의 중요성인 거죠. 그 리스크를 줄이는 겁니다. 위험을 줄이는 거죠. 또 하나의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은 오랫동안 갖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내가 어떤 그 회사를 샀을 때 지불한 가치에 비해서 회사가 가치가 커지기 때문에 내가 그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리서치고요. 또 하나는 holding period입니다. 내가 얼마큼 오랫동안 갖고 있느냐죠. 근데 volatility는 변동성이죠. 변동성은 내가 짧게 갖고 있든지 오래 갖고 있던 건지 항상 있는 거죠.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주식의 가치가 변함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주식의 그 가격이죠. 가격은 오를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수도 없이 반복을 하는 거죠. 그게 volatility입니다. 그게 이제 변동성이죠. 그런데 변동성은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. 내가 그거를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volatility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내가 리스크는 컨트롤할 수 있고 대신에 volatility는 컨트롤할 수 없다는 얘기죠. 근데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이유가 그 리스크와 volatility를 같은 걸로 착각을 해요. 그래서 주식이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걸과 그 자체를 리스크로 치기 때문에 계속 단기적으로 트레이드 하려고 그러고, 그 다음에 쉽게 얘기해서 어떤 주식을 샀을 때 10% 오르면 얼른 사서 팔아서 도망가고, 또 10% 떨어지면 손절매고 하고, 그게 이제 리스크와 volatility를 동일시하는 사람이죠. 그래서 제가 주식은 long-term으로 해야 된다. 그 다음에 펀더멘탈한 거를 봐야 된다 말씀드리는 게 그런 거죠. 그래서 어떤 주식을 샀을 때 그 그래프를 보지 않고 그 회사가 어떤 물건을 만드는 건지, 그 회사 경쟁력이 어떤지, 그 회사 경영진이 어떤지 그거를 공부하고 사라는 얘기죠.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그 리스크와 volatility를 잘 구별을 해야 된다. 그 주식 투자할 때는 길게 투자해야 되고 펀더멘탈을 보고 투자하라는 얘기죠. 많은 분들이 부동산이 주식보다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부동산에 투자할 때는 가격이 편하지가 않죠. 그러니까 사람들은 volatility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. 근데 부동산을 오래 갖고 있다는, 오래 갖고 돈을 번다는 생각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사람들은 부동산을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하죠. 근데 사실은 주식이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걸 수가 있는 거죠. 단 펀더멘탈 리서치를 할 수 있는 사람과 그 다음에 길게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죠. 그러니까 volatility를 무시해야 되는 거죠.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. 그 위험과 volatility, 그러니까 그 변동성이 반드시 위험은 아니다. 그런 거를 꼭 명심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